뿌땅.
필리핀 메트로 마닐라의 톤도 지역은 미스터 원숭이 채널에 출연하는 필리핀 사람들보다 평균적으로 두 배 이상은 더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지역입니다. 여기에는 가난한 사람들이 저렴하게 사 먹을 수 있는 파그파그라는 음식이 유명한데요. 겉으로는 후라이드 치킨으로 보이는데 패스트푸드점에서 손님들이 먹다 남은 음식 쓰레기를 모아서 재생을 한 것입니다. 패스트푸드점에서 나오는 음식 쓰레기를 매일 저녁에 청소부가 수거를 해서 톤도 지역으로 이동을 하면 치킨뼈에 살점이나 껍질이 손톱만큼이라도 붙어있는 것을 모아서 물로 씻은 다음에 다시 튀겨서 판매를 합니다. 얼마나 가난하고 배가 고프면 이런 음식을 먹고 사는 필리핀 사람들이 있을까요? 패스트푸드점 한번 가는 것이 사치인 톤도 사람들은 굶지만 않아도 행복하다고 하는데, 미스터 원숭이 채널에 나오는 소녀들이 가난하고 힘들게 살기 때문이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골라서 휴대폰, 노트북, 용돈을 주는 인간부터 지금은 미성년자라 나중에 성인이 되면 결혼을 하기로 약속을 주고받고, 어, 미래의 장모에게 딸 관리를 잘해주라고, 어, 집을 사준 것 같은 인간까지 정말 그게 후원이 맞는지 꼬추를 잡고 반성 좀 하세요.
아 여보게 정신 차려 이 친구야.
필리핀의 대표적인 유흥지역의 하나인 수도 마닐라에 위치한 말라떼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말라떼에는 일본 유흥업소 카바쿠라 영업 방식을 그대로 들여와서 운영하는 일본식 가라오케, 일명 제이티비라는 술집이 즐비한데요. 제이티비는 자타 공인하는 부땅의 전문 분야입니다. 나중에 한번 임진왜란을 일으켰던 도요토미 히데요시까지 불러들여서 일본식 가라오케 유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원숭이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왜 술집 이야기가 나오는지 계속 들어보면 알게 됩니다. 일본식 가라오케, 아, 일명 아, 제이티비에는 이 차가 없습니다. 제이티비에서 일하는 아가씨들의 수입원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여러 손님들이 업소에서 선택을 해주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고요. 손님들에게 가장 많이 선택을 받는 아가씨를 넘버원이라고 부릅니다. 제이티비 술집 아가씨들은 한 번이라도 자기를 선택해준 손님들에게 문자나 전화로 관리를 하면서 업소를 자주 방문하게 하는 영업을 하는데요. 저 같은 빠꼬미한테는 씨알도 안 먹히는데 순진한 손님들은 자기한테만 특별하게 잘하는 걸로 착각을 하고 생호구의 길로 빠지게 됩니다. 제이티비 술집에서는 당연히 예쁜 아가씨한테 손님이 몰리는데 동시간대 여러 손님이 한 아가씨를 지목을 하게 되면 전문용어로 따따블 여러 테이블을 십오 분 간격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손님들에게 술 시중을 합니다.
어리고 예쁜 술집 아가씨가 옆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 만족하는 손님이 있고요. 마음에 드는 술집 아가씨를 어떻게 한번 나만의 여자를 꼬셔볼까 하는 손님도 있는데요. 후자가 많은 편이라서 한 아가씨를 두고 여러 명의 손님들이 서로 경쟁 상대가 되어서 먼저 꼬셔보겠다고 매상을 올려주고 선물 갖다 주고 용돈 주고 별 지랄 꼴값을 다 하는 호구들이 난리 부르스를 치는데요. 그렇다고 뭐 이 차가 없는 제이티비 술집 아가씨가 뭐 이놈 저놈한테 다 주다가 소문이 나서 가치가 떨어지면 손님들이 더 이상 찾지 않기 때문에 손님들에게 조만간 다리를 벌릴 것 같은 느낌을 은근히 주면서 쭉 빼먹다가 제풀에 지쳐서 포기하게 만들게 하고요. 만약에 돈질을 어마무시하게 하는 빅게스트라면 외모, 나이, 국적에 관계없이 눈 딱 감고 한두 번 다리를 벌려주고 남친으로 착각하게 만들어서 쭉 빼먹기도 합니다. 필리핀 유흥업소에는 마마상이라는 직책이 있는데요. 마마상은 업소 아가씨들을 관리 감독을 하고요. 손님들에게 몸을 굴리지 않고 빼먹는 방법을 업소가 시작할 때 한 번, 끝나고 나서 한 번, 매일 두 차례 교육을 합니다. 또한 예쁘장하게 생긴 여자를 수시로 모집을 하고 손님들의 취향에 맞는 업소 아가씨들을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와 마찬가지로 원숭이의 현재 채널 컨셉은 빈곤 포노로 하는 것이 아니고 제이티비 영업 방식을 그대로 벤치마킹을 해서 소아성애자 성애 한국 남자들 또는 어린 신부감을 찾는 한국 남자들에게 필리핀 소녀팔이 마마상을 하고 있습니다.
Sabay-sabay!
원숭이는 최초 이천이십 년 유월부터 임신한 지 마누라를 병원에 데려다주고 나서 진료가 끝날 때까지 주변을 돌아치다가 코코넛 아줌마와 남매를 만나서 영상을 찍은 계기로 한동안 쭉 뽑아먹다가 후원 채널의 맛을 보게 됩니다.
Uh, last time I make video here, many people watch. Not small gift. Please tanggal, tanggal. Thank you. Small gift. Thank you. I want to give nice gift, but walang pera. Korean snack.
Thank you. 감사합니다.
Walang ano, eh, here, here, here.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민.
Walang, walang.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칠일 지 마누라가 출산을 하고 하나의 아버지가 됐는데, 그 전에 이것저것 사업한다고 했다가 다 말아쳐먹고 당시에 코로나가 한참 창궐하는 시기라 손가락 빨고 있었는데요. 취업은 안 되고 무자문으로 할 수 있는 후원 채널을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코코넛 아줌마와 남매 주변으로 신인 발굴해서 출연자를 늘리려고 했는데, 후원을 지속적으로 유도할 만한 자격 조건을 가진 신인들을 발굴하지 못하고 시간만 흘러갔는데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뭐 지 마누라와 함께 자전거를 타고 여기저기 들쑤시고 다니다가 행복마을이라는 곳을 우연히 발견하게 됐다고 하는데, 제 생각은 일부러 빈민가를 찾으러 다닌 것 같습니다.
행복마을은 무허가 건물에 판잣집이 다닥다닥 붙어있고 꼬마아이들과 소녀들이 북적이니까 후원 채널을 하는데 딱 맞는 조건과 환경을 가지고 있어서 신인 발굴의 새로운 근원지로 눈독을 들여놓고요. 한 아줌마가 손을 씻게 해줘서 고맙다는 인사를 하러 왔다는 억지 인연을 만들어서 동네 사람들에게 얼굴을 알리고 친분을 쌓는 작업을 영상 업로드 시점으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일 시작을 합니다.
원 킬로 forty-four. 원 킬로. 투 킬로 please. Magkano? Sardine?
Twenty-two.
twenty-two? 아, 아, only spicy?
Hmm.
아, sige, sige. <laughs>
Two? Two spicy.
Yes, okay, okay. 아니요, 저도 지금 상황이 좋은 상황이 아니라서 마음은 많이 많이 도와주고 싶지만 그렇습니다. When she will come back?
Later.
What time do you know? You don't know? 이렇게 사람이 많아가지고 제가 갖고 온 음식이 부족하겠네요. I met your mother last week. I came here. I wash my hand here. <laughs> And uh, I, I appreciate because your mother allow me wash my hand and she is very kind. I want to buy many many, but I'm not rich. So konti only. 어,
쌀 이 킬로그램에 팔십팔 페소, 정어리 통조림 세 개 육십육 페소, 합이 백오십사 페소, 약 삼천팔백오십 원인데 아무리 경제적인 상황이 안 좋다고 해도 그렇지 고작 그거 갖다 주고 은근슬쩍 영상을 찍어서 지 콘텐츠로 써먹는 아주 가식적인 새끼입니다. 행복마을의 첫 영상이 나가고 지상 최대 오지라퍼들의 집결 대한민국에서는 가만히 보고만 있지 못하고 돈이 썩어 문드러진 후원자들이 나타납니다. 행복마을에 예상보다 많은 한국인들의 관심이 쏟아지고 후원금들이 박박 들어오다 보니까 코코넛 아줌마와 남매가 사는 동네에는 띄엄띄엄 가게 되고요. 행복마을의 거리상으로 원숭이 집에서도 가깝기도 하고 원숭이의 손길을 바라는 출연자들이 넘쳐나는 동네라 집중적으로 영상을 담아서 올리게 됩니다. 원숭이 집에서 코코넛 아줌마 남매가 거주하는 지역까지는 육 점 칠 킬로미터, 교통체증 구간이라서 차량으로 한 시간 전후로 걸리는 데 비해서 원숭이 집에서 행복마을까지는 사 점 팔 킬로미터, 도로 사정이 좋은 편이라 차량으로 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자전거로 타고 가도 되니까 원숭이가 행복마을을 수시로 들려서 찍은 누적 영상만 지금까지 총 사백이십삼 개입니다. 원숭이는 필리핀의 수도권을 형성하는 메트로 마닐라 파시그시티 행정구역 안에 올티가스라는 지역에 살고 있는데요.
올티가스 지역에는 많은 한국 교민들이 거주하고 있고요. 쇼핑몰, 다국적 기업 본사, 고층 콘도미니엄, 대형 뭐 어학원들하고 한국 식당이 밀집해 있어서 그럭저럭 살기는 편한데 교통체증이 심한 것이 주요 불편사항입니다. 원숭이가 살고 있는 지역은 봤는데 어디에 거주를 하는지 궁금하죠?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방 하나의 거실에 있는 one bedroom에 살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월세하고 관리비 포함해서 평균적으로 대략 삼만 오천 페소, 매달 약 팔십칠만 오천 원 정도 들어가는데 여기서 전기세와 물세는 별도입니다. 필리핀의 전기는 사기업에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보다 전기세가 비싸고 물세는 저렴한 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육일 행복마을 첫 영상을 시작으로 히트를 치면서 후원자들이 얼마나 많은 돈을 갖다 바쳤는지 육 개월 만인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육일 영상에서 더 이상 행복마을에 도움을 주지 않아도 지네들끼리 알아서 먹고 살 수 있다고 이제 뭐 축적한 후원금은 도움이 필요한 새로운 동네와 사람들을 찾아서 도움을 준다고 했는데요.
어, 저는 지금 또 다른 행복마을을 찾으러 나왔습니다. 어, 저에게 어, 미스터원이 알아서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세요 이러고 후원금을 보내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 돈을 이제 어려운 사람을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행복마을 사람들은 이제 더 이상 후원이 없어도 어, 본인들끼리 알아서 먹고 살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 행복마을은 이제 도와주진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뭐
후원자들이 원숭이에게 모인 후원금은 네 마음대로 알아서 쓰라고 했으니까 이 시기에 많이 챙겼을 것 같습니다. 원숭이 영상을 보면 거의 광고가 없는데요. 그건 구독자들이 영상을 보다가 중간에 흐름이 끊기지 않게 수익 창출 활성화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영상 조회수로는 수입이 없는 건데 어디서 수입이 생길까요? 현재 총 구독자가 팔만 천 명 중에 멤버십 가입 적공층은 어림잡아서 오백 명이라고 치고 월회비를 높게 잡아서 이백구십 페소짜리를 하고 구글 커미션과 세금을 합쳐서 오십 퍼센트를 떼고 나서 나머지 백오십 페소 약 삼천칠백오십 원을 오백 명을 곱하면 백팔십칠만 오천 원이 되는데 이 돈으로 필리핀에서 네 식구가 올티가스 지역 콘도에 살면서 한국식으로 이식조를 해결하고 애들 두 명까지 키우는데 한참 모자랍니다.
원숭이 말로는 후원금을 투명하게 쓴다고 하지만 선택적으로 누구 주라고 하는 돈이 아니고 불특정 다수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쓰라고 보낸 돈이면 후원자가 여러 명이라서 in my pocket이라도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뭐 지도 뭐 뛰어다니면서 가족들하고 먹고 살라고 촬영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는 것이 만만치 않은 일이라서 별도로 알아서 챙겨서 먹는 것이 이해가 되는데, 소아성애자 한국 남자들 위주로 열린 공간을 만들어주고 필리핀 소녀파를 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점이고요. 선량한 한국인들까지 덩달아 공중심리가 작용해서 원숭이와 관리를 하고 있는 출연진들에게 무의미한 선행을 베풀고 있다는 것이 또 다른 문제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람 설정까지. Thank you.